자, 교집합과 합집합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이 자체는 개념은 굉장히 쉬운데 이 응용이 많아. 자, 일단 교집합 뭐 많이 보던 거잖아. 뭐 A하고 B가 있으면 이렇게 교차한다. 어? 서로 교차하는 집합. 그죠? 됐어? 그 다음 합집합은 뭘까? 요걸 전체를 합한 거. 저, 갑니다. 자, 얘는 A에도 속하고 동시에 B에도 속하는 거 알았어? A에 속하고 또는 B에 속하는 거 알았어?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거나 알았어? 됐어? 자, 그럼 뭐가 돼? 자, 또 속하거나 그러고. 자, 뭐 이런 건 뭐 너무 잘 알겠지만 A 교집합, 뭐 A 교집합 A는 뭐니? A제. A 교집합, 공집합은 공집합이지? 됐어? 그 다음에 또 뭐고 똑같은 거네. A 합집합 A는 뭐라고? A 합집합 공집합은 이것도 A. 됐어? 너무, 너무 쉬운 거지만. 저! 너무 중요한 겁니다. 자, A 교집합 B 했는데, 자, A 합집합 B 했는데, 이런 게 나와. 오, 선생님 이게 뭡니까? 야, 이거 밑줄 거. 밑줄까지. 밑줄까지. 얘가, 이거 봐봐. 포함을 얘기하는 거야. 밑줄 써? 뭐라고? 포함을 얘기하는 애야. 자, 여기 봐봐. 좀 이따 쓸 시간 줄 테니까 봐봐. 봐봐. 야, A에다가 교집합인데 또 다시 나오지. 뭐가 A가. 앞에 썼던 게 또 나온단 말이야. 그럼 포함을 얘기하는 거야, 이건. 다시 한번. A와 B를 교집합했더니 A라는 것은 최소한 A보다 B가 크겠구나. 이해가? A와 B를 교집합했는데 A가 됐다는 얘기는 최소한 A는 B보다 B 안에 들어가겠네. 그죠? 이거 이해 못하면 끝장이다. 다시 한번. 자, A와 B를 합했는데 합집합인데 앞에 그 집합기호가 또 나오지? 그럼 포함을 얘기하는 거 알았어? 얘기하지 않아도 아, 저 포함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야 돼. 자, A와 B를 합했는데 합집합이 A가 됐다는 건 그렇지. B보다 A가 크다는 얘기네. 이해가?
너무도 중요한 얘기입니다. 너무도 중요한 얘기입니다. 괜찮아. 이거 A, B가 바뀌어도 상관없어. 예를 들어서 뭐야? A 교집합 B가 B다. 이게 무슨 얘기야? 집합의 교집합이 됐는데 또 B가 나왔단 말이야. 여기 썼던 게. 아, 그럼 얘는 포함 얘기하는 거야? 이렇게 알아들어. 알았어? 자, 교집합이 B니까 작은 거잖아, 교집합은. 그러니까 B보다 A는 크겠네. 뭐 이런 것들은 뭘 얘기한다고? 포함을 얘기하는 애들이야. 두 개 얘기했다. 세 개 더 있어? 두 개 얘기했습니다. 포함을 얘기하는 교집합 자체는 어렵지 않아. 합집합 자체는 어렵지 않아. 이 뜻이 중요한 겁니다. 자.